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구월 십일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총 열다섯 경기 중 다섯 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칠십이 회차 대상 경기고요. 상단에 적힌 대로 믈브 경기는 하루에 다섯, 여섯 경기만 추려서 업로드할 예정이지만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이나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톡방 입장 및 문의에 상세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볼티모어와 토론토. 자, 볼티모어 비켜. 연승에 토론토가 간다. 최근 열두 경기 십일 승 일 패 팔 연승의 토론토입니다. 양팀의 시즌 열세 번째 맞대결인데요. 토론토가 볼티 상대로 팔 승 오 패로 상대 전적에서도 앞서면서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토론토가 상대 전적에서도 그 흐름에서도 리드를 잡아내면서 배당만 좋길 바라는 경기가 잡혔는데요. 예, 역시 배당은 좋게 주질 않았지만 오히려 이 정도라도 주는 것에 감사해야죠. 선발 야구를 통해 버텨왔고 결국 기세를 만드는 데 성공한 토론토, 그 선발진의 정점 로비레이가 나섭니다. 뭐 이 연승 흐름은 뜬금없는 타이밍에 무너지는 것이라 당장 이번 볼티모어 시리즈 중에 끊길 수도 있겠지만 누가 예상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흐름에 그냥 타는 겁니다. 쫄리면 그냥 내리는 거고요. 토론토가 양키스와의 시리즈에서 역배로 시원하게 먹여준 거 생각하면 뭐 가야죠. 그런 거 겁낼 거 없이. 자, 클리블랜드와 밀워키, 음, 양팀의 시즌 첫 맞대결인데요. 음, 일단 클리블랜드보다 객관적인 높이, 높이에 우세한 밀워키로 먼저 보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왜? 이제 클리블랜드 위협적인 선발들은 미네소타와의 시리즈에서 다 소모했고 불펜 선수들의 소모도 있었고 최근 구간 동안 클블 빠다 보면은 이거 전반적으로 밀워키한테 되겠어? 이런 생각이죠. 자, 내일 일라이 모건이 선발 등판하는 클리블랜드입니다. 이제 이마에 봤으면은 올 시즌의 평가를 어느 정도 내려도 될 만한 타이밍인데 올 시즌은 일단 여러모로 기대 이하죠. 장점으로 알려진 부분은 전혀 특색이 없고 단점이라 여겨지던 부분은 무시 못할 정도로 안 좋은데요. 올 시즌까지는 진짜 최대로 잘 쳐줬을 때 오도리치, 휴스턴의 오도리치 정도가 가장 유사한 수준이라 생각되네요. 레파토리는 전혀 다르지만은 구질도 좀 흡사하고 에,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오도리치에 비견하는 것도 최대로 잘 쳐줬을 때 오도리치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선수를 내세워서 어려운 와중에 구원자가 될 느낌은 없죠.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밀워키한테 되겠어.
자, 화이트삭스와 레드삭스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시리즈입니다. 보스턴 홈에서 치러졌던 지난 일 차전 사 연전에서는 양팀이 이 대 이로 비겼는데요. 이번 시리즈에서는 승부를 가를 수 있을지. 자, 카를로스, 카를로스 로돈이 선발로 나서는 화삭, 테너 하우크가 선발로 나서는 레삭. 자, 테너 하우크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떠오르는 신예 테너 하우크입니다. 데뷔 이 년 차인데 나날이 성장세가 돋보이는 선수인데 뭐 체형도 그렇고 뭐 생김새도 그렇고 꼭 우완 세일을 연상시키는 선수입니다. 저만 그런 생각하는 게 아니고 뭐 현지 팬들도 그런 얘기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뭐 슈어저랑도 비슷한 것 같고 막 같은 팀 오타비노와도 비슷한 느낌을 좀 주던데, 음, 보스턴화 되고 있다고 생각해야 할까요? 예, 원체 같은 공을 잘 던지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이렇게 혀가 길었냐면은 이 하우크의 이 구질, 어, 메인 타선이 우타 위주로 세팅된 화이트삭스 입장에서는 이거 알고도 못 칠 것 같은데요. 이제 타석에서 보면은 본인한테 날라온 듯가 싶더니 확 꺾이거든요. 이게 아무리 우투수 상대로도 득점 창출력이 높은 화이트삭스지만은 이 선수 휘어지는 각을 보면은 어, 이거 정가운데로 꽂혀도 치기 어려운 공이 많은데 저 개인적으로 기대가 큽니다. 많이 기대합니다. 올 시즌 자, 화이트삭스는 올 시즌 아무도 예상 못했을 약진을 보여준 카를로스 로돈 카를로스 로돈 상대로 이 선발 우위를 하우크가 잡는다. 그렇게 말씀은 솔직히 못 드리긴 하겠는데요. 근데 이 로돈이 부진과 부상으로 전반기 그 좋았던 삼진 퍼레이드를 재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테너 하우크가 충분히 경쟁력 선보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최대한 짜내야죠. 내일 모레는 당장 선발부터가 미정인 보스턴 입장에서는 당장 내일 경기에서 죽어라 짜내야겠고, 모레 글피에는 또 세일이 등판하니까 세일 등판에 힘 실어줘야 하니까 내일 모레 짜낼 생각은 하지 말고 일단 잡을 수 있는 경기를 확실히 잡, 잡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 보입니다. 현 시점에서 안 되는 경기는 깔끔하게 져버리면서 포기하는 것이 낫다 생각하네요. 뭐 아예 경기를 내줄 수는 없겠지만은 뭐 상황 맞추면은 뭐 다 쏟아 부어야죠. 근데 확률적으로 선발 로테이션상 예, 잡을 건 잡고 놔줄 건 놔주는 게 낫지 싶습니다. 가뜩이나 살림 어려운 보스턴 레드삭스인데요.
자, 화이트삭스가 정배당 받는 것이 뭐 거짓 불안 같지는 않습니다. 정직해 보이긴 합니다. 왜냐면 체급이 있잖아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럼에도 보스턴이 할만해 보이는 경기라 생각합니다. 로돈과 하우크 뒤에 불펜 장전된 경기에서 대량 득점은 안 날 거란 생각에 언더도 같이 봅니다. 자, 이 체급에 앞서는 거를 이 프렌으로 커버한다는 생각으로 자, 하우크를 믿고 보스턴 프렌사이드 그리고 언더 이렇게 봤습니다. 자, 세인트루이스와 신시내티. 자, 카즈와 레즈 양팀의 시즌 열일곱 번째 맞대결입니다. 지난 열여섯 번의 맞대결에서는 홈팀 카즈가 칠 승 구 패로 뭐 밀리고 있긴 하지만 뭐 상대 전적에서 크게 갈리고 그렇지는 않네요. 음, 그렇다 보니 게임 어려워집니다. 왜? 신시내티가 동력을 잃은 뒤로 유의미하게 흐름을 전혀 못 만들어내고 있는 최근이고, 이 세인트루이스의 레스터, 최근에 페이스가 나쁘지 않은 레스터거든요. 그리고 그 뒤로 내보낼 투수들도 대기 중인 세인트루이스고, 신시내티가 이번 원정 시리즈 첫 경기부터 뜬금 승리까진 몰라도 대량 득점은 정말 어려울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동안 너무 꼬라박았으니까요. 만약 신시내티가 내일 경기에서 타일러 말레라는 선발 이름만 가지고 많이 기울어진 정배당 받으면은 전 세인트루이스 프렌과 언더 쪽으로 기울여볼까 마음 먹고 배당을 받는데, 그래도 신시내티 쪽으로 배당 잘 쳐주긴 했네요. 되게 합당해 보입니다. 밸런스가 맞아 보여요. 근데 처음에 생각했던 세인트루이스의 프렌, 프렌 배당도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밸런스가 참 맞아 떨어진다 생각해요. 최근에 토론토가 잘 나가듯이 신시내티 역시 한번 흐름을 타긴 탈 겁니다. 선발과 타격만 살아나면은 팀 이름답게 레즈, 레즈잖아요. 예, 이만큼 시뻘건 팀이 또 없죠. 근데 신시내티의 최근 다섯 번의 시리즈 전부 losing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 세 번의 시리즈가 마이애미, 디트로이트, 컵스랑 치렀다는 거. 그래놓고 이번 시리즈를 기점으로 뜬금 살아난다? 어, 저는 생각하기 어렵네요. 지금 신시내티에게 세인트루이스는 생각보다 만만한 팀이 아니에요. 리그 순위도 세인트루이스가 십오 위, 신시내티가 십사 위, 별 차이 안 나요. 신시내티의 배당이 좋긴 하지만 신시내티의 반등 타이밍을 제 손으로 잡진 않을 것이기에 일단 초안대로 세인트루이스 프렌 언더사이드로 보고 이 시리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 시애틀과 애리조나. 양팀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시리즈입니다. 애리조나 홈에서 며칠 전에 펼쳐졌던 지난 일 차전 삼 연전에서는 시애틀이 삼 대 영으로 시리즈 sweep 발라주고 왔는데요. 애리조나가 리벤지 되겠나요 이거? 최근 열한 경기 일 승 십 패 하다못해 텍사스와 인터리그 맞대결에서도 싹쓸이 패 당하고, 아, 저는 아, 학을 뗐어요. 그 시리즈에서. 뭐 어려워 보입니다, 애리조나. 자, 범가너가 등판한 내일 현 시점에 범가너가 이 흐름을 멈출 만한 독보적인 에이스로 자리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시애틀도 뭐 타팀 에이스들에 비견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팀 내 에이스인 곤잘레스가 등판하는 게임, 뭐 생각할 것 없이 시애틀 배팅해야겠죠. 자, 시애틀가 달리기 시작하는 시즌은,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할 시즌은 내년 내후년이겠지만 당장 올 시즌도 여차하면 가을 야구 진출을 노, 노려볼 만한 시즌, 여차하면 노려볼 수 있으면 노려야죠. 보스턴이 애먹고 있고 양키스가 죽쓰고 있는 상황에 애리조나에게 잡혀서는 안 되겠죠. 시애틀의 정배당 정직하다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구월 십일일 MLB 메이저리그 프리뷰 총 열다섯 경기 중 다섯 경기 프리뷰 마쳤습니다. 영상에 없는 경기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시면은 저희 팀넘나 가족방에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올 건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